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코로나십구에 대비해 안전하고 건강하게 식생활교육관을 이용하기 위한 수칙을 알아봅시다. 저는 올해 우리 학교에 새로 오게 된 영양쌤 정승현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여러분 중에는 우리 학교 급식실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친구들이 많죠? 방학 동안 잠시 잊었을 급식실 이용 수칙에 대해 되짚어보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급식실에 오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손을 깨끗이 씻는 일입니다. 코로나십구를 예방하기 위해서, 그리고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손을 씻을 때는 물을 적신 손에 거품을 충분히 내주고 손바닥, 손등, 손가락 등을 깨끗이 씻어줍니다. 이때 손가락 사이사이와 손톱 밑부분도 잊지 말고 꼼꼼하게 씻어주세요. 급식실 문 앞에 있는 손소독 기계를 이용해 손소독도 실시해주세요. 자, 깨끗한 손으로 급식실에 입장했습니다. 앞사람, 뒷사람과의 거리 간격을 유지하며 질서를 지켜 줄을 서는 것 잊지 마세요. 여러분, 방학 기간 동안 급식실에 칸막이가 설치됐어요. 하지만 칸막이가 있다고 방심해선 안 돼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공기 중에 퍼지기 때문에 칸막이가 있더라도 대화는 여전히 자제해야 합니다. 자신의 손이나 팔, 어깨 등 신체로 칸막이를 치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생각보다 쉽게 부러질 수 있어요. 또 손으로 잡고 흔들거나 친구의 칸막이 쪽으로 넘나들지 말아주세요. 마스크는 식사 바로 직전에 벗어주세요. 너무너무 슬프지만 밥을 먹는 순간에만 마스크를 벗을 수 있어요. 마스크는 내 자리 앞에 걸려있는 마스크 걸이에 걸거나 마스크 줄을 매달고 온 친구는 자신의 목에 걸어놓고 밥을 먹으면 됩니다. 밥을 먹는 중에는 절대 대화하지 말아주세요. 친구와 이야기하고 싶어도 식사 후에 해주세요. 밥 먹는 중에 기침이나 재채기가 나오면 옷 소매로 가리거나 팔꿈치로 가려서 해주세요. 밥 먹을 때는 식사에 집중하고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먹도록 해요. 식사를 마쳤다면 바로 마스크를 써주세요. 퇴식 후에 식판을 정리하러 갈 때는 오른쪽 창가를 따라 질서 있게 이동합니다. 이때도 거리 유지는 필수예요.
정리를 마친 친구들은 자신이 앉았던 자리로 돌아가 선생님의 지도를 기다립니다. 이때도 마스크는 당연히 쓰고 있어야겠죠? 목이 마른 사람들은 정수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되도록 교실에서 자신이 챙겨온 개인 물통을 이용하는 것을 권장해요. 교실로 이동할 때도 친구들과 장난치지 않고 거리를 유지하며 이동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전하게 식생활교육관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고 지켜주세요. 먼저 거리 유지를 꼭 지켜주세요. 그리고 밥을 먹는 순간을 제외하고는 항상 마스크를 잘 착용해주세요. 턱스크 안 돼요. 코와 입을 완벽히 가려 착용해주세요. 가림판, 칸막이를 넘어가지 마세요. 자기 자리를 최대한 유지하고 침범하지 않도록 조심해요. 마지막으로 식사에 집중해주세요. 대화하지 않고 집중해서 식사하면 음식 맛을 더 느낄 수도 있고 꼭꼭 씹어 먹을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안전하고 건강하게 우리 모두 식생활교육관 이용 수칙을 잘 지키며 맛있게 식사하도록 해요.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영양쌤을 찾아주세요. 그럼 여러분, 우리 곧 만나요.